그래서 저는 오 구 타입을 딱 보자마자 이 정도면 충분히 신혼부부나 유아를 둔 일자녀도 충분히 들어올 만한 타입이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개봉 오 구역 호반써밋 모델하우스 방문 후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호반써밋입니다. 네, 호반써밋은 이번에 어, 개봉동에서, 구로구 개봉동에서 분양을 합니다. 총 삼백십칠 세대죠. 삼백칠 세대 중에서 어, 일반 분양을 백구십 세대 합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총 세대수는 많지 않지만 어, 소형 단지이긴 하지만 일반 분양의 비율이 상대적으로 높다라는 것을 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물론 공급 세대는 많은데 이 재건축이라던가 재가, 재개발 등의 조합이 있는 사업은 대부분 조합원들이 좋은 동과 좋은 호실을 먼저 가져가잖아요. 아무래도 이제 조합원의 자산을 가지고 사업을 진행하다 보니 어쩔 수 없는 선택이긴 하지만, 제가 원하는 타입의 경우에는 어, 마음에 드는 동과 마음에 드는 라인은 어, 거의 없었다라는 점이 조금은 아쉬웠습니다. 이는 뒤에서 좀 더 자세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지 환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지 환경은 여기는 되게 조그맣게 이렇게 나와 있죠. 네, 뒤에서는 제가 주변 환경을 설명드리겠지만 일단 오류 아이씨 앞에 있다. 오류동역에서 제일 가깝다. 오류동역에서 현장까지는 대략적으로 제 걸음을 기준으로 한 칠 분에서 팔 분 정도 소요가 됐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현장을 가면서 오면서 걸어갔다 왔는데요. 이 참 거리가 애매한 거리였습니다. 버스를 타자니 좀 아쉽고 걸어가자니 조금 길고 큰 차이가 나지 않는다라는 어, 생각을 했습니다. 자, 이제 주변 환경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까 왼쪽 위에 그려져 있던 조그맣던 단지를 좀 확대를 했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가 이제 단지이고, 배정되는 학교는 서울 오류초등학교입니다. 거리상으로는 약 삼백오십 미터 정도 되니까 우리 아이들의 걸음 속도로 볼 때는 칠 분에서 팔 분 정도 어, 소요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근데 제 개인적으로 볼 때는요, 초등학교 아이를 둔 부모라고 한다면 조금은 이 단지가 아쉬울 수가 있을 것으로 저는 생각이 듭니다. 점선 화살표로 나와 있는 이 길 자체가 어, 차가 안 다니거나 그런 도로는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도 이제 빌라라던가 다세대 주택들이 있어서 여기에서도 이제 차량이 주차돼 있고 하-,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요즘 젊은 세대들은 이렇게 차가 없거나 하는 걸 굉장히 중요시 여기잖아요. 학교까지의 통학 거리라던가 동선이라던가 혹은 위험시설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되게 민감하게 받아들이기 때문에 초등학교를 둔 부모의 입장에서는 조금 약간은 어, 선호하지 않는 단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어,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단지를 향해서 갔던 길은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가게 되면 이제 오류동역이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백일 동의 예상view를 한번 우리가 살펴보도록 할게요. 왜냐면 유일하게 그 백일 동에서 바라봤을 때 그 view가 좀 오픈되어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다른 데에 비해서 요거는 단지도를 같이 보면서 이렇게 길쭉한 모양인데요. 여기 위에가 삼 동, 가운데가 이 동, 가장 안쪽이 일 동입니다. 일 동이 오류동역에서 훨씬 더 가까운 동이고요. 그 다음에 이 동과 삼 동은 좀 더 먼 쪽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각 동의 일, 이, 삼 번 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쪽 오류 아이씨 view예요. 남동향으로 이렇게 바라보게 됩니다. 그래서 일 동의 일, 이 번 라인, 이 동의 일, 이 번 라인, 삼 동의 일, 이, 삼 라인은 앞에 view가 비교적 뻥 뚫려 있다. 일, 이, 삼 동의 끝에 있는 라인들은 이렇게 앞에가 비교적 또 막혀 있겠죠. 막혀 있어서 좀 답답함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백일 동을 대표해 가지고 view를 한번 우리 쓰리디 view에서 찾아봤는데요. 약간 요런 형태다. 요런 형태의 view가 완성될 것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오류 아이씨입니다. 여기가. 그러다 보니까 이 앞에 큰 건물들이 저 멀리에 있긴 있지만 당장 이 내 눈앞에서는 좀 비교적 뻥 뚫린 형태로 어, 조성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반대로 보면 이제 오 번, 육 번 라인의 경우에는 이런 느낌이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일 동이 여기 앞에 이제 막혀지겠죠. 요만큼이 이제 막혀질 거고요. 그럼 이 동에서 봤을 때는 앞이 이렇게 좀 답답함이 어떻게 보면 느껴질 수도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는 일 동이든 이 동이든 삼 동이든 일 번, 이 번 라인이 view는 그나마 좀 막히지 않은 view가 나온다라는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급호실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놓고 보면 이제 작은 호실에서부터 큰 호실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큰 호실의 경우에는 그냥 팔십사 타입을 이제 요 꼭대기층이죠. 이 꼭대기층에 뭐 예를 들어 팔십사 타입이 요만하잖아요. 요렇게 있다고 할게요. 그러면 이제 외곽에 있는 이 옥상이죠. 옥상. 이 옥상을 더 사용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쉽게 말씀드리면 사구 타입이 하나의 타입이고요. 오구 타입이 하나의 타입이고요. 팔십사 타입이 하나의 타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백십사나 팔십사 피 같은 경우는 이제 팔십사가 베이스로 추가로 얹어진 거기 때문에 타입을 분석하실 때에는 이렇게 세 개를 나눠서 사구 타입, 오구 타입, 팔십사 타입으로 분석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전반적으로 보면 이렇게 사구 타입의 경우에는 스물한 세대, 오구 타입은 두 개 합쳐서 백칠십 세대, 그리고 팔십사 타입은 한 백이십 세대 정도 제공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반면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전체 공급하는 세대수에 비해서 조합원이 가져가는 비율이 오구 에이 타입 같은 경우는 조합원이 제일 많이 가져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상대적으로 인기가 있는 타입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간접적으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팔십사 비 타입은 전체 사십이 세대를 공급하는데 조합원이 하나도 안 가져갔잖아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본다면 팔십사 비 타입이 인기가 없었구나 라는 걸, 어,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근데 그거는 뒤에서 제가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공급 호실 및 방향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위에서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 요, 요 라인이 view가 나오고 요 라인이 view가 나오고 요 라인이 view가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럼 여기는 좀 답답할 것이다. 반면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 아니나 다를까. 자, 여기 보시는 요 이 번 라인, 요 이 번 라인이요. 여기 보시는 요 지금 하얀 색깔로 된 거 있잖아요. 여기는 전부 다 지금 조합원이 다 가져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고층은 일반 분양이 없다. 그러니까 제일, 제일, 제일 높은 층이 육 층 혹은 오 층. 그러니까 여기 이 번 라인과 삼 번 라인은 높아도 오 층하고 육 층밖에 없는 거예요. 일반 분양으로는. 나머지는 다 조합원 분들께서 먼저 가져가셨으니까 어, 오구 타입에 당첨이 된다 해도 우리가 원하는 view, 오구 타입이면서 높은 층은 사실상 불가능하다. 여기 백이 동을 한번 살펴보죠. 백이 동의 이 번 라인을 살펴보면요. 백이 동의 이 번 라인은 여기, 여기죠? 팔십사 에이 타입. 그나마 팔십사 에이 타입은 여기에는 높은 층이 있다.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고민이 됐어요. 아, 팔십사 에이 타입을 해서 높은 층에 기대를 걸어볼까? 아니면 타입적으로 마음에 드는 오구 타입을 선택해서 낮은 층이라도 마음에 드는 타입으로 가져가야 할까? 라는 고민에 빠지게 된 거예요. 여기 이 동의 오 번 라인과 삼 동의 오 번 라인입니다. 이 동의 오 번 라인 여기 있죠? 여기도 높은 층은 다 가져갔습니다. 조합원들이요. 그리고 삼 동의 오구 타입 오 번 라인, 여기는 전체가 다 남아있죠. 여기는 아까 위에서 말씀드린 대로 여기는 좀 view가 비교적 막혀있는 view이기 때문에 여기는 view에 대한 기대감은 전혀 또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현실적인 고민을 많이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선택은 어떠신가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요, 오구 타입이냐 팔십사 타입이냐를 놓고 고민이 많이 돼요. 자, 그리고 여기 다, 단지 도를 통해서 우리가 좀 더 확인해 봐야 할 것은 뭐냐면, 요 길이 아까 제가 초등학교로 가는 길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이게 단지로 아래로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래서 통과가 돼요. 지금 이 길은 공사 중에 있고요. 공사가 다 완료가 되면 평탄화 도로가 돼서 지금 여기가 벽이에요. 벽. 벽이 있고 여기 밑에 굴다리가 있어서 사람들이 보행자가 통행을 하고 있는데, 이 도로를 이제 평탄화 작업이 올해 말에 완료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가 이제 신호등이 되게 될 거고요. 도로 위를 걸어 다니겠죠. 여기가 신호등이 될 것이고, 그리고 여기에서 차나 차 혹은 보행자들이 여기 길을 건너와서 여기서 신호등을 건너서 반대쪽 대중교통을 이용한다던가 어, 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가 향후에 아무래도 사람들이 오가게 되고, 요 자리가 근린생활시설의 자리가 있거든요. 요 자리는 상대적으로 인기 있는 코너에 있는 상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혹시나 상가나 이런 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요 자리를 좀 더 잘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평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구 타입은 총 이십칠 세대를 일반 분양을 하는데, 사구 타입의 특징은 화장실이 한 개가 적다. 오구 타입에 비해서요. 그리고 방 이가 조금 작다는 것이 오구 타입과의 차이점입니다. 평면도상으로 볼 때 저는 이 팬트리 공간이 상대적으로 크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 구 타입임에도 불구하고. 여기는 개별 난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개별 보일러가 하나씩은 위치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위치에, 어, 이제 보일러가 들어가겠죠. 보일러는 가스랑 연동되기 때문에 창가 근처에 있어야 됩니다. 혹은 여기에 위치할 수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 여기나 여기에 있을 겁니다. 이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훨씬 더 이 공간을 효율성 있게 쓸 수 있습니다. 제가 노하우를 말씀을 드리면 타일 칸 있잖아요. 요거가 삼 곱하기 삼, 아홉 칸이 되면 세탁기가 들어갑니다. 세탁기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예요. 그럼 만약에 여기에 아홉 칸이 지금 보이니까 아홉 칸에다가 저 아래층에 세탁기를 놓고 위층에다가 건조기를 올려놓으면 창문은 그럭저럭 뭐 열만 하, 하니까 요렇게 공간 사 구 타입임에도 불구하고 일 층에는 세탁기, 이 층에는 건조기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하다. 그리고도 문을 열고 이 공간을 더 활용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 구 타입임에도 불구하고 요 팬트리 공간이 상당히 크다라는 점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안방 역시는, 안방은 수납 공간은 이 공간 안에 뭔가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상당, 이거는 좀 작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작기 때문에 여기는 일 인에서 이 인 기준에 신혼부부들이 입주하셔서 방 이는 여기가, 여기를 이제 그 드레스룸으로 꾸미고요. 안방에서는 이렇게 취침을 하시거나 생활을 이제 거실에서 하시거나 라는, 어, 형태로 어, 여기를 꾸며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서 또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릴 부분이 있습니다. 어, 요거는, 어, 식기세척기와 관련된 내용인데요. 자, 여기가 주방이잖아요. 여기에 싱크볼입니다. 싱크볼이 여러분들 집에 있는 싱크대 한번 잘 살펴보세요. 싱크볼을 가운데 놓고 양, 요 양쪽에 문을 하나 열고 양쪽에 문을 하나 열게 됩니다. 그쵸? 근데 이걸 항상 기억해야 되는 게 뭐냐면 싱크볼이 물이 나오는 것도 있지만 물을 내보내는 것도 있잖아요. 상하수도가 같이 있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식기세척기는 물이 들어오는 곳과 물이 나가는 곳 옆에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이 사 구 타입의 경우에는 식기세척기를 놓을 수가 없는 구조예요. 자, 이거 왜 그런지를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왜냐하면 이제 식기세척기가 이게 한 칸 정도 이렇게 잡아먹는단 말이에요. 한 칸 정도 잡아먹는데 이 안으로는 이 공간은 죽은 공간이잖아요. 여러분 댁에 있는 싱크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기 안은 사실 죽은 공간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문을 열어서 손을 이 안으로 넣어가지고 물건을 꺼내잖아요. 거기에다가 식기세척기를 위치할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상수도와 하수도가 가까이 있는 요 언저리 어딘가에 놔야 되는데 지금 여기 옆에 가스레인지가 위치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다가 핑바님, 여기다가 식기세척기를 놓으면 안 될까요? 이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상수도와 하수도가 너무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사 구 타입을 신청하시는 분들이라면, 혹시나 당첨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식기세척기는 조금 어렵다라는 점까지 참고하시고 청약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오구 타입입니다. 오구 타입을 한번 살펴보죠. 오구 타입은 아까 사구 타입과 비교하면 정반대겠죠. 사구 타입은 예를 들어서 화장실 하나 적었던 점, 그 다음에 화장실 하나가 적었다고 하고 방 이가 작았다 그랬잖아요. 이거를 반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번 오구 타입은요, 오구 에이 타입은 상당히 특이점이 있었어요. 제가 모델하우스 이제 보면서 유닛을 보면서 느꼈던 점이 뭐냐면, 그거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여기가 안방입니다. 안방. 여기가 방 일, 여기가 방 이예요. 여기 거실이겠죠? 이건 다 아실 테니까. 자, 모델하우스에서는 어떻게 만들어놨냐면 여기에 문을 이렇게 달아놨어요. 그리고 이 벽하고 요 벽 있잖아요. 요걸 다 날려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벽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안방, 이 벽이 없다라고, 이 까만색 이 벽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러니까 옷장, 시스템장으로 꾸며졌습니다. 그리고 안방이 여기가 위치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오구 타입이 안방과 방 일 그리고 거실로 조성해 놓은 겁니다. 방 일 같은 경우에는요, 다른 오구 타입에 비해서 훨씬 더 컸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구 타입을 딱 보자마자 이 정도면 충분히 신혼부부나 유아를 둔 일자녀도 충분히 들어올 만한 타입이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원래 오구 타입들은 항상 고민이 적은 수납 공간을 어떻게 마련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이 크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방 이를 이렇게 꾸며줌으로 인해서 어, 상당히 괜찮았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아까 제가 위에서 말씀드린 대로 싱크 볼 밑에가 여기를 문을 기준으로 여기서 열고 여기서 연다 그랬잖아요. 상수도와 하수도가 가까이 있는 요 공간은 죽은 공간입니다. 기역자 안쪽은. 그럼 놓을 수 있는 방법은 여기다 놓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유닛에서도 확인했고요. 도면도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또 말씀드릴 게 뭐냐면, 여기 이제 위에서 또 말씀드린 팁처럼 여기에 또 이렇게 아홉 칸이 있잖아요. 여기 아홉 칸이 있으니까 여기도 당연스럽게 어, 세탁기와 건조기가 위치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다음은 오구 비 타입입니다. 오구 비 타입은 그냥 타워형 구조입니다. 타워형 구조이고, 자, 여기는 two bay 구조입니다. 맞통풍은 역시 되지 않는다라는 점이 있고요. 그러니까 오구 타입의 경우에는 안방하고 방 일하고 거실 이렇게 세 개로 구성되어 있었잖아요. 근데 여기는 확실히 안방 더하기 방 이까지 나오니까 전체적으로 방의 크기는 조금씩 줄어든다는 점이 차이점입니다. 반면에 방은 하나가 더 많으니까 어, 좀 더 방의 개수로 놓고 볼 때는 많다라는 차이점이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저를 고민하게 만들었던 두 번째 타입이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 역시 제가 현장에서 유닛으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가장 일단 감명적으로 봤던 거는 뭐냐면, 이 공간이 지금 안방도 크기가 꽤나 크거든요. 꽤나 큰데 이 공간이 이제 모델하우스에서는 여기에다가 이제 화장대로 해놨고요. 여기다가 이제 삼중 연동 도, 도어를 해놔가지고 여기를 전체를 다 시스템 장으로 꾸며놨어요. 이른바 이제 수납 공간이 됐겠죠. 그래서 오, 이 정도면 안방을 크게 쓰면서 여기 수납 공간까지 활용하니까 오, 상당히 구조가 잘 빠졌다 라는 생각이 어, 들었습니다. 그러면 이게 삼 점 오에서 사 점 영이면 침대를 놔도 충분히 놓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상당히 괜찮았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여기가 진짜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공간이 상당히 마음에 들었다는 점이 있었고요.
두 번째로는, 두 번째 마음에 드는 건요, 여기 팬트리가 어 무슨 오구 타입 보다가 팔사 타입 보니까요, 요 위에서 말, 보여드린 오, 오구 타입의 요 작은 방 있잖아요. 요 정도 사이즈 나오는 것 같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크게 느껴졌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또 아쉬운 점도 있, 있어야겠죠. 반면에 아쉬운 점은 뭐냐면요, 안에 들어와서 신발장이라던가 혹은 현관 팬트리가 없다라는 점이 조금은 아쉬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남성분들 이제 취미생활 하실 때 뭐 낚싯대라던가 뭐 골프백 뭐 이런 것들은 들어갈 공간이 없었어요. 요런 건 조금 아쉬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재건축이나 재개발하면 보통 타입 많이 빼려고 타워형으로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 단지에서는 이렇게 포베이 형태로 방이 꾸며져 있고요. 방 이 번 역시도 작지 않은 크기였습니다. 두 개의 크기가 동일한데요. 둘 다 작지 않은 형태이기 때문에 팔십사 에이 타입도 상당히 매력 있다라는 점을 어, 확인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요 아래는요, 이게 개방형 발코니인데요. 서울시 조례에 따라서는 삼 층 이상인가에서부터는 외관으로 어, 개방형 발코니를 넣을 수 있게 해줬습니다. 그래서 제 기억이 맞다면 여기가 홀수층, 이쪽에 있는 게 이제 짝수층 형태로 이렇게 어, 개방형 발코니가 조성될 예정입니다. 네, 다음은 팔십사 비 타입입니다. 네, 팔십사 비 타입은 뭐 오구 비 타입을 그냥 확대해 놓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크기가 좀 더 커졌다라는 점이 차이점이고요. 그리고 two bay 구조로 되어 있다라는 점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밖에 따로 특이사항은 없으니까 어, 요걸로 요 정도로 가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팔십사 씨 타입입니다. 팔십사 씨 타입은요, 어, 역시 two bay 구조인데요. 팔십사 비 타입을 좀 뒤집어 놓은 듯한 느낌으로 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공간이 사실 애매모호했습니다. 디귿자는 놓을 수 없으니까 여기에다 이렇게 일자로 놓는다거나 혹은 기역자로 놓는다거나 하는 형태로밖에 들어갈 수가 없겠다. 그러면 팔십사 타입임에도 불구하고 이 공간이 그렇게 넓지 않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분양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옵션 에어컨 가격은요, 지금 나와 있지가 않습니다. 이건 제가 추후로 확인해서 여러분들께 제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에 올려드릴 텐데요. 지금 이제 대, 기본 분양가와 확장비를 생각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분양가의 경우에는 뭐 많은 분들께서 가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제 기준에서 볼 때는 그래도 서울시 구로구에 나와 있는 이 가격이라면 매력적일 수 있다라는 생각을 어, 하게 됐습니다. 사구 타입이죠. 사구 타입은 대지비와 건축비 합친 금액이 분양가예요. 그리고 거기다가 베란다 확장비를 더하겠죠. 요즘은 다 확장을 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분양가와 확장비를 더하면 사구 타입의 분양가는 육억 천사백오십만 원이 될 거고요. 물론 여기 이제 에어컨 옵션 가격을 더하면 육억 이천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오구 타입은 대략적으로 한 칠억 팔천만 원 선, 그리고 팔십사 에이비씨 타입은 한 십억 선, 어, 오구 타입은 한 칠억 팔천, 그래 팔억 정도, 사구 타입은 육억 한 이천, 팔십사 타입은 십억 정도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게 분양가입니다. 이십사 년도 십이월에 입주 예정인 이때 당시에 입주할 때의 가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반면에 지금 딱 맞은편에 있는 요 개봉 푸르지오를 살펴보면 물론 여기는 좀 더 대단지입니다. 근데 가격을 한번 살펴보자고요.
여기에 나와 있는 비록 호가이긴 하더라도 지금 나와 있는 가격, 지금 제가 똑같은 오구 타입을 제가 어, 구했습니다. 오구 타입을 기준으로 가격 순을 한번 이렇게 필터를 해보면요, 가장 낮은 금액도 칠억 팔천, 가장 높은 금액도 칠억 팔천이네요. 근데 여기는 지은 지가 벌써 십 년이 됐습니다. 십 년차 단지인데 여기는 오구 타입이 칠억 팔천만 원. 물론 이제 자세하게 여기도 타입이라던가 세대 구성, 구조 이런 것까지는 얘기하지 않았지만 대략적인 가격을 놓고 보면 십 년차 아파트가 칠억 팔천이다. 그런데 여기는, 여기는 역시나 마찬가지로 새 아파트가 어, 팔억이다 라고 한다면 가격적인 걸 놓고 봤을 때 어, 괜찮아 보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뭐 저의 생각이 뭐 다 백 퍼센트 맞는 건 아니고 뭐 현장을 다녀온 생각과 여러 가지 얘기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거기 때문에 뭐 저의 의견이 백 퍼센트 맞다 혹은 뭐 절대 진리다 이런 생각은 갖고 있진 않고요. 여러분들의 생각도 많이 말씀해 주시면 어, 저도 그걸 반영해서 다음 현장을 갈 때는 좀 더 새로운 거를 많이 발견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